오늘은 20년 동안 다육이를 키우신 분이 15년 전부터 백봉을 키우셨는데 이렇게 멋지게 백봉 키우는 방법을 알려주신다고 해요. 이분은 이렇게 커다란 백봉을 50개 이상 갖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커다란 백봉을 50개 이상 갖고 계실 수 있는지 그 비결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해요. 꽃대를 물고 있는 이 다육이들이 다 백봉이에요. 백봉이 여기도 백봉, 여기도 백봉, 저쪽으로 쭉 전부 다 백봉이에요. 예궁원 마니아님의 말씀에 의하면 15년 전에 백봉이 나오기 시작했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백봉 중에 15년 된 백봉이 가장 오래된 백봉이고요. 이렇게 색감이 조금 진한 색감은 4, 5년 또 5, 6년 된 그런 백봉들이 많다고 하시네요. 이 백봉은 처음에 이렇게 꽃대를 몇 년 전에?
예, 이거는 한 4년 정도 됐나?
한 4년 전에 이렇게 꽃대를 잘라서, 네.
응. 잘라서 상토 흙에다 꼭 꽂아 놓아요.
아, 이 꽃대 이 부분 안 자르고요? 여기 이 부분?
여기를 이렇게 잘라줄게 꽂아 놓으면 이제 여기서 뿌리가 나와.
네. 네.
여기 잎 따는데 여기서 여기 뭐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고 여기 예, 눈이 예, 여기 눈 예.
여기 잎단 부분이요? 아, 요 아래서 나오는 게 아니고 요 눈 있는 데서 잎단 부분에서 나온다고요?
예.
네.
그 항상 습기를 유지를 해줘야 얘가 저희가 나와.
네. 아, 뿌리가 나와요.
뿌리가 나와. 예, 예.
아, 이렇게 그럼 길게 이렇게 꽂으셨다고요?
예, 예, 예. 이렇게 꽂아.
아, 잠깐만 보여주세요.
예.
아니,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길게 자른 상태에서 습기가 있는 곳에 꽂아줬더니 이렇게 몇 년 만에?
이렇게. 예. 예. 이거 한 4년 됐나?
4년 만에 이렇게 멋진 대품이 되었대요. 크기 한번 볼게요. 이 정도 크기예요. 이 정도 크기의 대품이에요. 얼굴이 여기서부터 이쪽까지거든요.
이렇게 굵은 꽃대들 자르면은 윗부분 떼어내고 아랫부분 이렇게 길다랗게 그냥 이 잎장 아랫부분 몇 개 떼어내시고 습기 있는 부분에 꽂아주시면은 이렇게 멋진 백봉으로 키울 수가 있어요. 지금처럼 여름에는 안 되고요. 봄에 하셔야 된대요. 어머, 이거 백봉 맞지요?
맞아요.
잠깐만요. 이 정도, 이거 폭이 어느 정도나 되죠? 이 정도 되면?
우와, 7, 80.
커다란 항아리 뚜껑이거든요. 이렇게 생긴 그런 뚜껑 안에 백봉 얼굴이 이 정도 돼요. 늘어지기도 굉장히 많이 늘어졌지요. 이쪽도 이렇고요. 이렇게 굉장히 큰 백봉 이 정도 크기예요. 목대 굵기는 이 정도 되고요. 와, 이런 멋진 백봉. 아, 이 백봉은 자구를 하나 따서 심었는데 7년 만에 이렇게 변했다고 하네요. 전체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으로 저 아래쪽은 보여드릴 수 없고요. 위쪽으로만 이렇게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커다란 백봉이에요. 배합토는 마사와 상토를 5대5로 섞어서 하셨고요. 물은 얼마만 해주시나요?
백봉은 물이 많이, 많이 주면 상관없어요.
아, 백봉은 물을 많이 주어도 상관이 없다고 하시네요. 그래도 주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봄, 가을에는 뭐 한 5일에 한 번씩 줘도 되고,
아, 봄, 가을에는 5일마다 주어도 되고요. 겨울에는 한 달 정도 주기로 물을 주신다고 하시네요.
여름에
여름에는 6월 말부터 8월 말까지 2개월 동안은 물을 전혀 주지 않으신대요. 그런데도 죽지 않고 잘 살아있다고 하네요. 그러면 잎장이 그때 쭈글쭈글해지나요?
백봉은 잎장 쭈글쭈글 하진 않아요.
그래도 백봉은 잎장이 쭈글쭈글해지지 않는다고 하시네요. 왕대품 백봉이에요. 한번 보세요. 이런 백봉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가 다 백봉이에요. 꽃대를 많이 물고 있는 이 대품 백봉은 종이컵하고 비교해 보세요. 이게 한 몸 군생인데 이렇게 커요. 얼굴이 몇 개일까요? 이 정도면. 목대는 이 정도 되고요. 얼굴이 이 정도 크기예요. 이런 얼굴을 가진 이렇게 거대한 백봉 한두 개가 아니에요. 백봉이 총 50개도 넘는다고 하시네요. 이쪽도 굉장히 크지요? 얼굴 한번 보세요. 백봉 이렇게 이렇게 커요. 꽃대도 아주 튼실해요. 백봉 꽃은 이렇게 생겼어요. 왜 꽃대를 잘라주지 않으셨어요?
잘랐는데 또 나온 거야.
아, 꽃대를 잘랐는데 이렇게 또 많이 나왔다고 하네요.
예, 봄에 잘라냈어.
봄에 다 이렇게 잘라냈는데 또 이렇게 많이 나왔다고 하네요. 너무 바쁘시다 보니까 꽃대를 자를 시간이 없으신가 봐요. 오, 여기도 한번 볼까요? 백봉이 얘는 이 정도 크기예요. 얘는 아니고요. 선버스트가 옆에 하나 이렇게 있는데, 오, 얘도 이렇게 크지요. 이 굵은 목대는 제 손가락 2개 굵기예요. 그리고 색감 보니까 굉장히 무거워 보이지요. 여기 한번 보세요. 잎장 가장자리가 묵다 보니까 이렇게 핑크빛을 띠네요. 화려하니 정말 예쁘지요. 너무 크다 보니까 한 화면에 잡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큰 백봉 한 몸 군생이에요. 얼굴은 요렇게 크고요. 그리고 그 옆에도 이렇게 멋진 수형의 백봉이 또 있고요. 그 옆에도 이렇게 굵고 멋진 목대를 가진 백봉이 이렇게 또 있고요. 아, 폭이 50cm는 다 되어 보여요. 이쪽에도 이렇게 얼굴이 큰 백봉이 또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이쪽에도 있고요. 이렇게 많은 백봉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는 그래도 작다 싶은 백봉이 이 정도 크기예요. 다 이렇게 대품이에요. 이쪽도 이렇게 대품이고요. 오, 얘도 대품이고요. 얼굴이 굉장히 많아요. 이 백봉 같은 경우는 얼굴이 여기서 늘어진 것부터 이렇게 세 개 뒤면은 굉장히 많지요. 어림잡아 20개는 될 듯 하네요. 저 뒤에까지 있고요. 이쪽에 늘어진 백봉 한번 보세요. 총 길이가 70cm는 되어 보이거든요. 꽃이 많이 피고 있는데 이 늘어진 백봉도 아주 수형이 멋지지요. 그 옆에 백봉. 와, 얼굴 한번 보세요. 이 정도 크기예요. 이렇게 얼굴 큰 백봉 보셨나요? 이런 얼굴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게 한 몸 군생이에요. 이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될까요? 굉장히 큰데요.
한 70cm는 되어 보이는데요. 굉장히 큰 백봉이에요. 저 뒤에까지 한번 이렇게 가볼게요. 오, 꽃대 때문에 뒤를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제대로 영상에 보일지 모르겠어요. 오, 굉장히 커요. 이 안에 목대도 한번 살짝 볼까요? 저쪽에 꽃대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런 백봉 몇 년이나 됐을까요? 처음에 저기 얼굴이 몇 개였어요? 아니, 처음에 한 개였던 백봉이 4년 만에 이렇게 변했다는 게 믿겨지시나요? 오, 이거 보세요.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비결이 뭐예요? 아, 물을 자주 주셔서, 얼마 만에 주셨는데 미네랄이 풍부한 그런 물을 주셨다고 하시네요. 여기 얼굴 한번 보세요. 얼굴 측면이 이 정도예요. 꽃대도 이렇게 굵어요. 백봉 뒤에서 본 모습이에요. 백봉은 언제가 예쁜가요?
저희가 빨갛게 다 물이 들잖아요. 가슴에.
아, 백봉은 4월쯤 가장 예쁘다고 하네요. 잎장 가장자리가 그때 빨갛게 물이 들기 때문에 지금은 물이 많이 빠져서 밉다고 많이 안타까워 하시네요. 그 대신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서 또 아름다움을 뽐내네요. 이쪽에도 보지 못한 백봉들이 많이 있는데 한번 볼까요? 여기도 이렇게 커다란 백봉이에요. 그 옆에도 거의 비슷한 크기의 그런 백봉들이 굉장히 많지요. 백봉이 여기도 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커다란 백봉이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커다란 백봉이 있고요. 굵기는 이 정도 되고요. 굉장히 굵지요. 이런 백봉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도 백봉이 한 몸 군생인데 가운데 목대는 이런 모습이고요. 굵기는 이 정도 되고요. 이런 백봉이 얼굴이 이렇게 많고요. 굉장히 크지요. 아, 정말 탐나는 백봉들이에요. 여기도 역시 이런 목대를 하고 있는데 얼굴도 사방으로 퍼져서 이런 멋진 수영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큰 백봉이죠. 이런 백봉이 50개가 넘는다고 하니까 얼마나 많은 백봉을 키우고 계시는지 알겠지요. 여기도 이 정도 크기의 백봉이에요. 목대 한번 볼까요? 가장 굵은데 목대가 요 정도예요. 여기도 이 정도고요. 이렇게 굵은 이런 백봉, 오, 놀랍지요. 오, 이 정도 크기예요. 그 옆에는 백봉 철화도 있네요. 여기는 이 봐보세요. 백봉 철화로 지금 엮이고 있는데요. 오, 크기는 이 정도 크기고요. 또 목대가 이렇게, 아, 얘는 꽃대였는데 꽃대를 잘라주니까 이렇게 자구가 나왔나 봐요. 오, 자구가 4개나 나왔네요. 이런 백봉도 있고요. 백봉을 이렇게 예쁘게 키우시려면은 물을 주실 때 흠뻑 주셔야 된대요. 그래야 얼굴이 이렇게 팽팽하게 예쁘게 큰다고 하네요. 이렇게 묵은 백봉들은 물을 흠뻑 주어도 무르지 않는다고 하시네요. 혹시 뭐 무름병 예방 그런 약도 하시나요?
약 같은 거 쳐본 적이 없어요.
아, 이제까지 약 같은 건 해본 적이 없으시다고 하네요. 살충제도요?
예.
아, 그래요. 그런데도 이렇게 예쁘게 잘,
예. 환기가 잘 되면 벌레는 안 생겨요.
아, 환기가 잘 되면 벌레는 생기지 않는다고 하시네요.
문제잖아요.
네.
근데 깍지벌레는 환기가 안 되면 생겨요. 바람이 잘 통해야 깍지벌레가 안 생겨요.
깍지벌레는 바람이 잘 통해서 환기가 잘 되면 생기지 않는다고 하시네요. 이 목대 한번 보세요. 오, 이 정도예요, 목대가요. 오늘은 20년 이상 다육이를 키우시면서 백봉을 아주 멋지게 이렇게 대품으로 50개 이상 키우신 마니아님의 백봉 키우는 비법도 알아보고 멋진 백봉도 함께 구경했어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